계속해서 충청도 소식입니다. 충북도가 청주공항 보은, 김천 철도 노선 신설을 논의하기 위한 국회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토론회는 제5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청주공항, 보은, 김천 노선을 반영하기 위한 전략을 모색하고 국회와 지자체, 지역민들의 공감대 형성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청주공항, 보은, 김천 철도 노선은 대한민국 중부와 남부를 연결하는 직결 노선으로 약 3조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96.1km의 단선 철도를 신설하는 사업입니다. 노선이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되면 잠실, 청주공항 광역철도 및 남부 내륙선과 직결돼 서울 강남에서부터 수도권과 남해안을 최단거리로 연결하는 국가의 새로운 종단축이 완성됩니다. 이에 따라 수도권 및 경상북도 북부권에서 청주공항까지 접근성이 좋아지고 철도 소외 지역이었던 보은군 발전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